브금 이름은 이토모리 고교 치시면
레더십.
T1 페이커라는 분이 올리셨네요.
그거 정말 좋은 노래네요.
<laughs> 약간 태세 변환 같으신가요?
정말 좋은 노래네요.
아, 정말요?
T1.
아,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었어요.
이거 봐요. 유뚱님과 두근두근 레식 데이트. 두근두근은 왜 붙였을까요?
<laughs>
데이트. 데이트는 왜 붙였을까요? 그런데 그에 반해 말입니다. 호토님이랑 한 건 레식하기. 야발장. 그냥 레인보우 식스 시즈.
아니, 호또님은 성별이,
그런데 유뚱님이랑 한 건 두근두근 데이트. 오빠 무슨 일이죠 이게?
<laughs> 호또님은 성별이 여성이시고, 저는 남성이니까.
호토 아니 하린이 제 화면 보세요. 이게 뭘로 보이십니까?
하면 보라고요?
이게 여자가 아니요 뭐냐고요.
아니, 이거는, 그러게요. 왜 그렇게 됐을까요? 제가 부탁한 건 아닌데, 그리신 분이 그냥 여성분으로 그리셨어요. 그렇다고 내가 뭐, 어? 싫은데요? 이러면 그것도 아니잖아요.
싫은데요 할 수도 있죠. 싫은데요?
전 당신 좋아요. 아니, 이거, 님은
얘들아! 빨리 클립 따! 클립 따!
여성분이시고, 유뚱님은 남성분이시니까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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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립 따서 빨리 나한테 링크 줘봐. 빨리 클립 따서 나한테 링크 줘봐.
왜 또?
딱 그 부분만, 딱 그 부분만 따, 딱 그 부분만.
왜 좋다는 게 왜요? 저는 다 좋은데요?
전 당신 좋아요. 알았어, 조용히 해보세요. 빨리 따주세요. 빨리 따주세요.
아, 저는 호또님도 좋고, 지금 시청자분들도 다 좋은데, 뭐, 이게 뭐 문제되는 발언인가요?
자르세요. 이건 잘라버리세요.
아, 유뚱님도 난 뭐 사랑해 그 부분만 편집하라고. 너도 왜 그러니 나한테 다들. 아니, 아무튼 여러분들 늦은 시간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꼭.
이게 뭐지?
저는 이쯤에서 가보는 게 낫겠죠? 사실 편집하려고 끄는 건데.
이런 거랑 같이 틀어야지.
따다다다.
응?
호스팅 했다고요?
아, 맞다.
아!
내가 이거 쿠키를 구워서 다 봐버렸거든? 이거 겁나 재밌다. 이거 봐라. 이거랑 쿠키 구워서 다 봐버렸어. 이거.
아니, 저 레식 꺼서 근데 더 안 될 것 같은데요.
왜 울어? 우는 거다, 오빠야.
아니, 누님.
응?
저한테 오빠라 하지 마세요.
미션이야.
아, 유뚱님 호스팅 감사합니다. 근데,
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
호스팅 감사합니다. 근데 저도 꺼야 돼요. <laughs> 죄송해요, 진짜로. 진짜 죄송해요.
방송 좋아요라고 했어. 안녕.
방송하라고요? 아, 죄송해요. 근데 진짜 안 돼요. 저 너무 피곤.
어떡하지?
아, 잠시만요. 레식 켜요, 다시? 다시 켜야 돼요? 아!
아, 나 늙었나 봐. 나 반도
유뚱님 운다고요? 아, 그럼 잠시만요. 아, 그럼 켜요?
물려, 그냥.
아,
아, 진짜.
할인상 1일 이용권이요? 저 1일 이용권 드릴게요.
헐.
아, 너 말고.
야, 너 그렇게 몸을 시켜 허락하면 어떡해.
<laughs> 아니, 몸으로 하는 게 아니고.
너 왜 그래?
너 시즈 안 할 거지?
와, 이게 왜? 시즈? 지금 할까? 지금 해. 하자, 하자. 더 하자.
아니, 아니, 아니. 나 호스팅하게.
아, 할 거야, 할 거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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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스팅 할 거라고. 호스팅 할 거야.
아니, 같이 하자.
아니, 난 안 할 건데, 너가 레식하면 내가 너한테 호스팅하고 아니면 안 하고 해.
같이 하자고. 나 오픈 헥사곤 하고 있어. 아, 씨발.
안 할 거야?
아, 뭐야. 아, 말이 되냐고. 진짜, 이 인디게임 진짜 안 해.
아, 유뚱님, 저 1일 이용권 뭐 마음껏 쓰세요.
뭐야.
뭐,
아, 이거 내 거, 내 아이디 아니구나.
다음에,
그럼 나도 줘. 나도 줘.
사실 너한테는 안 줄 거예요. 아무튼, 영상 봐줘서, 아니,
나도 줘. 왜 유뚱님한테 주고 나한테 안 줘?
유뚱님은 나한테 호스팅 해줬잖아.
그럼 나도 해줄게. 얘들아, 하린이가 방송하고 호스팅하라고.
<laughs> 아니! 아니!
그랬어. 빨리 야, 나한테 줘. 지금 호스팅한다?
어?
빨리 그래 이용권 주라고. 나도 차별하지 않고.
아니, 근데 너가 게임 해달라 할 때 너 다 해주잖아. 왜 그래?
아니, 이용권은 좀 억양이 좋은 것 같은데? 뭐든지 뭔가 그런 거 아닐까?
호또한테 하라고요? 호또 레식 안 할 거래요. 스위플리님 호스팅 받으면 좋아한다고요? 진짜요? 진짜 좋아요?
싫어한대잖아.
아니, 좋아한다는데요?
구라야.
좋아한다는데요? 학회랑 게임했는데 학회한테 준다고요? 아니, 학회가 안 한대, 레식을.
너가 안 하니까지.
아니, 혼자 하시면 되잖아요. 그럼 드릴게요.
외롭잖아. 아,
아, 근데 모르시는 분이 호스팅 받으면 좀 그렇지 않을까? 아, 이참에 제 유튜브 <laughs>
맞아요. 하긴 유튜브가 재밌는데?
아니, 제 유튜브 보시면 이분 유튜브 재밌을 것 같아요. 이분 좀 재밌게 편집하시던데.
아.
이분들 보시면 재밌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, 이거 그거 받으셨다고요? 아, 진짜요? 아, 저도 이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영상 편-
야, 너 화면이 까매요.
나 하면 까매?
네.
나?
네.
아, 그래?
네. 화면이 까매요.
됐어요?
몰라, 난.
응.
어, 됐다.
아, 이거 제가 방종할 때 알파백 하나 까거든요.
아, 좋겠다.
근데 어차피 님들 저 게임할 때 나가실 거니까 그냥 미리 깔게요.
알파벳 많아서. 어떻게 사람이 232렙일까?
<laughs> 유뚱님은 390렙인데 지금 유뚱님 비하발언하신 건가요, 핫케이크님?
어떻게 사람이 232렙일까? 너무 대단해.
아, 역시나.
너무
예, 대단한 것 같아요. 아이, 성별이 다르잖아요, 핫케이크님이랑 유뚱님이랑은. 아까 거는 부캐고, 이거는 본캐입니다.
마음에 안 들어.